오래된 아파트는 관리사무소조차 없어 각종 안전사고에 무방비 상태죠. 그러다 보니 취약계층만 남게 되고 다시 슬럼화하는 악순환으로 이어지는데요. 이에 공동관리로 안전사고까지 예방하는 시범 서비스를 실시했는데 반응이 좋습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군산시 노후 공동주택 통합관리사무실에 도움을 요구하는 전화가 울립니다.
예. 가동 백십삼 호. 예, 예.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
관리사무소 직원이 바로 현장에 도착해서 누수 부분을 확인하고 장마철 전기 합선 여부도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군산시의 경우 전체 세대의 삼분의 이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이 가운데 삼분의 일은 삼십 년이 넘는 노후시설입니다. 관리실도 없다 보니 방범 등을 비롯한 공동시설은 물론 집안의 전기 등 잦은 고장에도 도움을 요청할 곳이 없습니다.
두 집에서 막 전기가 해가지고 불나는 줄 알고 주민들이 막 놀라가지고 막 전화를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건물이 삼십 년 이상 노후되다 보니까 누수 부분에 있어서 제일 전화가 많이 오고요.
이번 달부터 주민이 부품을 구입하면 인력을 파견해서 수리해주는 시스템으로 시범 운영되고 있습니다. 노후주택 거주자 대부분이 노약자이다 보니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지금 시범 운영 중인데요. 주민들의 반응이 너무 좋아서 좀 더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관리의 손길이 닿지 않아서 안전 사각지대에 놓인 노후 공동주택들. 통합관리가 안전도 지키고 원도심 공동화 현상도 막을 수 있는 묘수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송인호입니다.